아, 너무 비슷하다.
에.
이미지가 다 비슷한데.
아, 힘들어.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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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아, 아. 저는 조이 기쁨이에요.
저는 봉삐.
저희는 단짝이에요.
베프 베프.
F 요, 예, 요, 예, 조이, B, B,
언제 찍으면 됐어?
F 대 O가
조이, B, B, 요, 요, 후, 예.
네가 다 가르친 거 아니야? 뿜뿌.
삐야.
응?
아, 사실은 너한테 할 말 있어.
응? 뭔데? 어 뭐야?
아니, 나 남자친구 생겼다!
어. 어. 아 뭐야 뭐야? 진짜 몰라 몰라 몰라.
아니, 내가 좋아하던 애가 있었는데 나 혼자 좋아하는 줄 알았거든.
어. 어. 어 근데 근데 근데?
아, 근데 걔가 어제 나한테 사탕을 주는 거야.
응. 사탕?
그래서 어? 얘가 나 좋아하나? 라고 하고 있는데 어젯밤에 아 미치겠다 말 못하겠어.
어. 아 뭐야 뭐야 말해줘 말해줘.
알겠어.
응.
나한테 사귀자고 해. 근데 어제 1일이잖아.
호들갑 호들갑.
어.
근데
어.
뽀뽀했다.
오.
와. 어, 무대가 무너지겠어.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아, 사랑이라는 게 이런 건가 봐.
음. 어, 어떤 건데?
하늘이 달라 보이고 세상이 아름다워.
하늘이 달라 보이고? 어.
아름다워.
어.
아름다워.
아니 누군데 누군데?
음, 너도 아는 애야.
어.
응.
내가 아는 애라고?
아, 아.
누군데?
아프다 얘. 같은 반인데.
같은 반이라고? 아 몰라 몰라 누군데 누군데?
몰라 몰라.
어.
에?
산신령. 쟤네도 군둔 배워.
민 수? 김민수! 아!
어 무서워.
김민수라니!
무슨 일이야? 왜 그래? 왜 그래?
어, 떠는 거 봐.
김민수 나랑 사귀고 있어!
뭐야?
뭐라고?
막장이다.
막장이야.
다 막장이야.
개막장이야. 부부의 세계, 학교의 세계.
거짓말이지? 너 거짓말 치는 거지?
거짓말이라니 나랑 사귀고 있다니까?
김민수 등장해야 되는데.
김민수, 김민수
아,
키스다. 이런
저 키스? 우리가 이럴 때가 아니야.
아, 죽여버릴 거야. 야, 나 손 떨려.
복수하자.
손 떨리는 거 보이냐? 야, 야 진짜 여자가 하늘 맺으면 오늘도 눈이 내린다 그랬어.
어, 어, 그럼
이씨. 야 가자.
가자.
죽여버릴 거야. 태권도 씨, 태권 머리 죽일 거야.
복수할 거야.
야 가.
칼기가 이게 찢어버리겠어.
나.
어 무서워.
와.